지난 22일 세계 킥복싱 챔피언을 지낸 우크라이나의 유명 선수 세르히 리시우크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에게 치명상을 입힌 건 러시아의 지뢰인데요. 지뢰를 밟는 큰 사고를 당하면서 두 다리까지 절단했지만 결국 숨졌습니다. 그는 6차례나 킥복싱 챔피언에 오를 정도로 우크라이나를 넘어 세계에서도 알아주던 킥복싱 선수였는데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영토방위군에 자원 입대했습니다. 치열하게 싸워온 그는 지난 12일 치열한 교전이 벌어졌던 돈바스 지역에서 전투 임무를 수행하던 중 지뢰를 밟게 됐죠. 심각한 부상에 다리까지 절단했지만 10일 만인 22일 결국 숨졌습니다. 의료진은 선수를 살리기 위해 약 10일간 싸웠으나 부상이 너무 심각했다고 전했죠. 그는 킥복싱으로 세계를 제패한 뒤 체육교사로 일하며 지역사회에서 자신의 경험을 전파해왔기에 더욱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그가 졸업한 키이우 타라스 세브첸코 국립대학 체육학과는 SNS에 저주받은 전쟁의 결과로 뛰어난 킥복싱 선수 세르히 리시우크를 잃었다며 영웅은 영원히 기억될 것이며 가족과 친구들에게 진심으로 애도를 표한다고 했습니다. 그의 아내는 SNS에 조국을 지키는 사람을 신이 구해주지 않은 것이 안타깝다고 했죠. 우크라이나 킥복싱 영웅들이 전사한 것은 처음이 아닌데요. 지난 3월에도 세계 챔피언 출신인 비탈리 메리노우가 전장에서 숨졌습니다. 그는 4번이나 세계 챔피언을 거머쥐며 국제적인 격투기 선수로 활발히 활약했는데요. 그는 우크라이나 서부 도시인 이바노 프랑키비츠 의회 의원도 역임했습니다. 그는 러시아 침공 첫날에 자진 입대 군복을 입었습니다. 전투 중 다리에 파편이 박혔지만 부상이 회복되자마자 조국을 지키기 위해 다시 전장으로 뛰어나갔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 전장에서 그는 살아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그는 아내와 2살 배기 딸 그리고 애국심을 우크라이나 국민들에게 남겨두고 떠났습니다. 또 다른 킥복싱 챔피언 막심 보두스 역시 전장에서 숨졌습니다. 그는 20대의 젊은 나이로 여러 킥복싱 토너먼트에서 우승하며 스타가 됐는데요. 첫날부터 입대한 그는 112부대 여단의 일원으로 싸웠고 지난 3월에는 아조프 돌격여단으로 이적했습니다. 그러다 치열한 전투가 이어지던 지난 6월 그는 자포리자에서 적군의 수류탄에 맞고 말았죠. 이 밖에도 우크라이나에서는 전 복싱 챔피언 안드리 오호로드니크, 전 풋살 국가대표팀 선수 엘레오노라 말체바 등이 나라를 지키다 사망했습니다. 지난 8월 우크라이나 청소년체육부에 따르면 러시아의 침공 이후 340명의 우크라이나 운동선수와 코치가 사망했는데요. 스포츠로 정상의 자리에 오르고도 조국의 위기에 누구보다 앞장서 최전선을 향했기에 이들의 희생은 더욱 숭고합니다.